오늘은 제가 진짜 귀한 자료를 가지고 왔거든요. 운 좋게 저도 구했어요. 이거를 유튜브에서, 우리나라 유튜브에서 보신 분들은 사실 없으실 거예요. 근데 이거 진짜 투자 통찰 측면에서 이것보다 더 좋은 게 있을까 싶을 정도로 간단하면서도 명료하거든요. 이게 영어 포스팅인데 다 읽을 필요도 없고요. 앞에 세 줄, 뒤에 세 줄만 읽어보면 돼요. 제가 읽어드릴 거예요. 너무 간단 명료합니다. 근데 아 맞아. 진짜 보시고 나시면은 이게 진짜 돈 벌 거고 이런 회사는 내가 투자하면은 나도 진짜 떼돈 벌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이걸 포스팅한 곳은 백 배 버는 선수들이에요. 전 세계에서 정말로 가장 큰 수익을 내는 그런 집단 중에 한 곳이거든요. 여기가 오피셜하게 포스팅을 한 거예요. 이천이십오 년에는 우리는 여기에만 투자를 하겠어. 그러니까 알고 있어. 우리는 여기에만 투자할 거니까 관심 있는 사람들은 우리한테 와. 이거예요. 진짜 대박이거든요. 그래서 큰 주제는 오늘 인공지능이에요. 그래서 인공지능 관련해서 제가 먼저 책 한 권 소개해드리고 싶은데, 여러분 듀얼 브레인은 진짜 대국민 필독서고요. 명저 of 명저입니다. 제가 인공지능 관련해서 책 진짜 많이 봤거든요. 진짜 다 못 보는 책은 서점에서 훑어볼 정도로 열심히 봤는데 이것보다 깊이 있고 이것보다 완벽한 책은 없었습니다. 그럼 저만 그렇게 생각하느냐? 아니에요. 이코노미스트에서 뽑은 이천이십사 년 올해의 책이에요. 무려 이코노미스트에서. 그 다음에 아마존 선정 과학 분야 올해의 책이에요. 인공지능 관련해서 저는 진짜 이것보다 좋은 책을 못 봤고, 이 책은 여러분 그냥 좋은 정도가 아니라 안 읽으면 큰일 날 정도입니다. 두 가지 측면에서 좋아요. 일단은 내 개인적 측면에서 내가 인공지능 시대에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그 다음에 거기서 되게 방향을 제시해 주거든요. 그러면 그 방향을 보면서 어? 그럼 나는 이런 방향으로 투자를 해봐야겠다. 인사이트도 얻을 수가 있어요. 이거는 여러분 굿리즈에서 평점을 오 점 만점에 사 점 넘기가 진짜 말도 안 되게 어렵거든요. 그 다음에 rating이 무려 칠천 개인데 rating이 칠천 개라는 거는 우리나라에서 여러분 일 등한 책도 rating이 천 개가 안 될 거예요. 정말 뉴욕타임즈 뭐 베스트셀러니까 말 다 했죠. 그렇죠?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읽었는데 여기 평가가 냉혹하거든요. 근데 사 점을 넘겼고, 여기 몰릭 교수님이 유펜 교수님이에요. 제가 동기부여를 해드리면 여러분 이거는 실제로 이분이 자기가 비즈니스 스쿨에서 정말로 고민하고 노력했던 거를 집대성한 거거든요. 그래서 완벽해요, 책이. 그래서 여러분 이게 만약에 우리가 비즈니스 스쿨에서 이걸 직접 배우려면 여러분 유펜, 우리 몰릭 교수님이 있는 유펜 와튼 스쿨이 미국에서 유에스 뉴스 기준으로 뭐 유에스 뉴스가 가장 많이 보는 랭킹이거든요. 일 위입니다. 일 위. 대학원도 일 위고 공동 일 위 스탠포드랑 학부도 일 위예요. 그러니까 비즈니스 스쿨 하면 어디다? 와튼이에요. 여기 애덤 그랜트 교수님도 계시죠. 일 년 학비가 미쳤어요. 한 팔만 달러 하니까 뭐 부대 비용 하면은 한 진짜 한 일억 오천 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 년 배우는데, 그러니까 엠비에이로 석사 받는데 삼억 드는 거예요. 학비만. 그래서 뭐 먹고 생활비 하고 뭐 이것저것 하면 오억 드는 건데 거기서 핵심을 배우는 내용은 이거거든요. 뭐 우리가 엠비에이를 안 가서 네트워킹은 못 하겠지만 내용만 봤을 때는 책으로 보면은 충분히 제대로 배울 수 있거든요. 이거 읽으면은 제가 볼 때 과장 없이 이 엠비에이 기준으로 천만 원 뽑아 먹는 거예요. 무조건 읽어보세요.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론으로 들어가 보면은 오늘 이 백 배 버는 선수는 누구냐? 이거 이거 Y 컴비네이터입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어, accelerator죠. 여기는 초기 투자를 하는 곳인데 결국에 여기 초기 투자한 데가 뭐예요? 세상의 트렌드가 됐어요. 뭐 저도 모르는 기업도 많은데 뭐 딱 봐도 에어비앤비 있죠, 트위치 있죠, 레딧 있죠. 장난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가 수익률이 어느 정도였나 하고 찾아보려니까 귀찮아서 챗지피티한테 물어봤어요. 여기 수익률 백 배 넘는 경우 있어? 백 배는 조금 부족하고 천 배 이렇게 넘는 경우도 있다고. 챗지피티가 그렇게 대답을 해주더라고요. 왜냐하면 이거 상장했을 때 막 몇 조가 됐으니까. 어? 어마어마한 곳입니다. 어마어마한 곳. 여기가 포스팅을 했는데 뭐라고 했냐면은 How to build what 와이씨, 와이씨가 Y Combinator wants in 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에 와이씨 컴비네이터가, Y 컴비네이터가 원하는 곳이죠. 그래서 big trend가 뭐냐, 팀이 뭐냐, 테마가 뭐냐. 그러니까 에이아이는 단순히 사람을 돕는 게 더 이상 아니다. 완전히 사람을 대체하는 거다. 아, 좀 잔인한 것 같아요. 진짜 잔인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핵심이에요. 더 좋은 에이아이를 만드는 게 더 이상 기회가 아니다라는 게 이런 말을 잘 안 하거든요. 사람들은 계속 어떻게 하면 에이아이가 더 좋아질까 이런 거에 focusing 하는데 opportunity is in building a better 에이아이예요. 그러니까 진짜 더 좋은 에이아이 만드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걸 어떻게 잘 specific industry에서 활용할 거냐. 그래서 어떻게 scale up 할 거냐. Optimization 할 거냐 이런 얘기인데 여기에 여기. 그다음 마지막. What make a good Y, 그러니까 Y Combinator 에이아이 startup. 어떻게 하면 그러니까 우리가 Y Combinator에서 좋은 스타트업이 될 거냐? Deep domain expertise in vertical. 그러니까 뭐 쉽게 말하면은 그러니까 전문성이에요. 전문성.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챗지피티랑 같이 토론을 해봤거든요. 어떤 얘기냐? 그러니까 전문직 같은 거를 대체하겠다는 거예요. 왜냐면 그걸 대체하면 어때요? 조금만 해도 돈을 많이 버니까. 그러니까 전문, 그러니까 근데 제가 이거를 조금 정리해 드릴 수가 있는데 면허가 있는 전문직 의사는 여러분 에이아이의 영향을 전혀 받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의사 내에서 경쟁이 치열해질 수 있어. 의사 내에서 분익, 부익부 빈익빈은 일어날 수가 있는데 에이아이를 잘 활용하는 의사가 나올 수 있겠죠. 근데 의사라는 직군 자체는 절대 에이아이한테 위협을 받지 않습니다. 면허가 그렇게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
법이기 때문에. 어? 그래서 전문직을 대체하는 에이아이. 그 다음에 이것도 진짜 무서운 것 같아요. Focus on full automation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조금 도움이 돼? 아, 이거 신기한데 그런 걸로는 필요 없다는 거예요. 그냥 assistance. 사람을 조금 도와준 건 우린 관심 없고 백 퍼센트 자동화하라고. 그러니까 인간의 개입이 아예 없는 곳에만 우린 투자를 하겠다고. 근데 그런 회사는 지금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근데 결국에 이런 회사가 나올 거예요. 왜? 이제 와이 컴비네이터 같은 투자 회사가 이런 걸만 투자하겠다고 천명을 했기 때문에. 그러면서 지금 그런 거에 도전하는 회사들이 많을 텐데 와이 컴비네이터가 도와주기 시작하면 여기가 accelerator잖아요. 그러니까 가속화 시켜주는 거잖아요. 그렇죠? 여기가 도와주면은 이런 게 나올 거고 이런 게 나오기 시작하면 이게 진짜로 쏟아져 나오기 시작할 거예요. 저는 이런 거에 이제 제대로 된 시작이 이천이십오 년이라고 봐요. 왜냐면 엘엘엠이 진짜로 좀 이제 모두가 쓸 만큼 성숙했고 그러면서 엘엘엠끼리도 경쟁이 엄청 치열해지고 있기 때문에. 그다음에 좀 이거는 와, 이건 진짜 냉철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수입원이 명확한 회사. 어? 어, 수입원이 명확한 회사. 여기에 투자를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거 보면서 와, 이거는 너무 당연한 얘기인 것 같지만 저는 투자 관점에서 우리는 이제 사람 간섭을 원하지 않아. 백 퍼센트 자동화만 원해. 이런 얘기는 솔직히 처음 들어봤거든요. 뭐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은 많이 들어보실 수 있겠지만 왜냐면은 이런 관련 회사가 없어요. 다 인간이 엄청나게 개입하고 인사이트를 인간이 뽑, 인간이 뽑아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여기에 또 하나 올라가겠죠. 막 몇십 조짜리 몇백 조짜리 회사 되겠죠. 이런 게 나오면은. 근데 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듀얼 브레인을 읽어보라 그러냐면은 투자 좋죠. 근데 지금 옛날에는 투자를 할 때 그게 우리랑 동떨어져 있었거든요. 투자는 투자고 내 인생은 내 인생이었는데 지금 에이아이 관련 투자는 내가 이게 잘 됐어. 근데 이게 내 삶을 침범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살면서 투자랑 우리 인생이랑 뭐, 뭐 테슬라나 아이폰 같은 건 당연히 엮여 있었지만 그거는 그냥 좀 명백하게 엮여 있었는데 이거는 뭐냐면은 명백하지 않아요. 이게 우리 삶에 침투하고 있고 그 다음에 결국에는 테슬라도 아이폰도 뭐 테슬라는 자율주, 자율주행에도 우리 사람이 타는 거잖아요. 에이아이는 뭐냐면은 우리를 빼겠다는 거예요. 이건 좀 개념이 달라요. 자율주행이어도 우리는 그걸 쓰는 거죠. 결국 쓰는 건 사람이죠. 우리를 이동시켜주는 거잖아요. 지금 여기서 투자하겠다는 거는 인간 없이 인간 없이 모든 게 진행됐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아, 이거 이런 진짜 세상이 오고 있어요, 여러분. 제가 그래서 이 듀얼 브레인을 안 읽으면 큰일 난다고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머니맵이 이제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뭐냐면은 기존의 영상을 저희가 다 지웠고요. 그러니까 사실 머니맵이 수익이 굉장히 잘 나는 채널이었는데 저희가 일 년 전에 중단을 했어요. 이렇게 의미 없는 어, 사람들의 의견은 필요 없다. 그다음에 뭐 오를지 그거는 모릅니다, 여러분. 어디까지나 그건 예측이고요. 앞으로는 이런 좀 어디에서도 뭐, 볼, 뭐 views 같은 거 신경 안 쓰고요. 뭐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좀 의미 있는 자료인 것 같다. 아니면은 좀 대가들의 얘기, 그러면서 흐름, 펀더멘탈 이런 거 중심으로 제가 뭐 매일 뭐 올려드리지는 못하고요. 그냥 시간 될 때마다 제가 어디서 공부한 게 있거나 뭘 봤을 때 여러분 이건 좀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런 공유하고 싶은 부분들을 여러분들이랑 재밌게 공유하면서 공부하는 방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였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알찬 내용으로 머니맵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만나요.